도전 골든벨! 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말을 사랑합시다. 이 시간 진행의 아나운서 서현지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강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도전 골든벨을 시작해 볼 텐데요. 헷갈리는 맞춤법과 순 우리말에 관한 문제가 나갑니다. 과연 누가 골든벨을 울릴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서강대학교의 빛나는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골든벨에 도전하는 서강대학교 학생들에게 골든벨의 영광이 있길 바라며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뺨에 보조개가 생기다 라는 뜻을 가진 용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우물지다, 이 번 울멍지다, 삼 번 오라지다, 사 번 우거지다. 자, 이제 답안 들어주세요. 네, 지금 일 번 우물지다와 이 번 울멍지다 두 가지 답이 나왔는데요. 자, 정답은 일 번 우물지다였습니다. 뺨에 보조개가 생기다를 뜻하는 건 일 번 우물지다였습니다. 아, 벌써 한 명이 탈락했네요. 네, 아쉽지만 바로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갈래야 갈 수 없는 고향, 가려야 갈 수 없는 고향. 이 두 예시 중 올바른 표기법은 무엇일까요? 네, 이제 답안을 들어주세요. 아, 또 두 가지 답이 나왔는데요. 과연 어떤 게 정답일까요? 네, 정답은 가려야 갈 수 없는 고향입니다. 아, 이번엔 두 분이 탈락하셨는데 표정이 매우 아쉬워 보입니다. 네, 안타깝지만 다음으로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물체의 삐죽하게 내민 부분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멀더구니, 이 번 뿌다구니, 삼 번 치룽구니. 멀더구니, 뿌다구니, 치룽구니.
자, 이제 답안 들어주세요. 네, 또 두 가지 답안이 나왔는데요. 과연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뿌다구니였습니다. 세 번째 문제에서 한 분이 탈락하시면서 이제 최후의 이 인이 남으셨는데요. 과연 누가 골든벨을 울릴지. 자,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설명하는 단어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궂은 날에 잠깐 나왔다가 숨은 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궂은 날에 잠깐 나왔다가 숨은 별. 자, 이제 답안 들어주세요. 아, 한 분은 여우별, 한 분은 술래잡기별이라고 적어주셨는데요. 과연 어떤 게 정답일지 정답 보여주세요. 여우별, 정답입니다. 네, 오늘 서강대학교에서 골든벨을 울리게 되었는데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골든벨 울리게 돼서 정말 뿌듯하고 영광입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골든벨!